안녕하세요. 일토강사입니다. 7월 4일 국내야구 5경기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경기 이제 키움하고 한화 경기입니다. 키움은 알칸타라, 한화는 폰세가 선발 투수로 나섭니다. 양 선발이 지난달 이제 22일에 맞붙은 적이 있었는데 이날 이제 알칸타라가 유독 공의 구위도 좀 안 좋은 모습, 그리고 포심의 제구도 조금 흔들리면서 한화를 상대로 7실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알칸타라의 조금 기록을 보게 되면은 가장 눈에 띄는 게 고척에서의 기록입니다. 일단 올 시즌 고척에서 3경기 등판에서 3승 방어율 0.44로 미친 기록을 기록 중인데 통산 고척에서의 성적도 8경기 7승 방어율 1.34로 말도 안 되게 좋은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양 팀이 어쨌든 팽팽한 투수전 양상을 보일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보고 있고 5이닝 무는 그냥 소액으로 무조건 챙겨가는 게 나아 보이는 그러한 경기입니다. 승패를 좀 말씀드리면은 일단 불펜만 보게 되면은 당연히 한화가 우위에 있는데 지금 한화 같은 경우에는 필승조 2명이 연투를 한 상황이고 박상원하고 한승혁 7, 8회를 맡고 있는 2명이 어쨌든 연투를 한 상황이고 아무래도 키움 핵심 타자인 송성문, 이주영, 최주환 이 3명이 모두 우완에게 더 강점이 있다는 점에서 접전 상황을 펼치게 되면은 저는 장타로 키움이 뜬금없이 장타가 터지면서 승기를 잡을 수도 있는 그러한 경기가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불펜만 보면 한화가 유리한 건 맞지만 타격의 장타력 이런 것들을 따져봤을 때에는 충분히 키움이 더 우위에 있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저는 그냥 승패는 패스하고 양 팀이 좀 접전의 승부를 펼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기 때문에 5이닝 무, 그 다음에 이제 승 1패 무 이렇게 두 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는 이제 두산하고 KT 경기입니다. 두산은 잭로그, KT는 오원석이 선발 투수로 나섭니다. 잭로그의 경우 직전 경기 이제 NC를 상대로 올 시즌 가장 안정적인 투구를 보여줬습니다. 포심의 구위, 제구 모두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안정적인 투구를 보였지만 역시 이제 잭로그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호투를 한다고 해도 연속성이 굉장히 떨어지는 그러한 투수다 보니까 이 기복이 경기별 기복이 굉장히 심한 투수라는 점에서 지금 이번 경기 잭로그가 또 호투할 거라는 근거는 조금 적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원석의 경우 올 시즌 체인지업 구사율을 높이면서 타자의 타이밍을 상당히 잘 뺏고 있고 두산을 상대로 워낙 강점이 있는 투수라는 점에서 저는 선발에서 KT의 우위를 보고 있습니다. 타격도 최근 1군으로 복귀한 로하스가 좋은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KT가 더 좋아 보이는데 문제는 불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안 그래도 최근 불안해진 박영현인데 제구적인 부분 그리고 공의 구위도 조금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박영현인데 6월 중순부터 지금 이제 연투를 한 상황이고 이강철 감독이라면 무조건 3연투를 시킬 수도 있긴 하겠지만은 나온다고 해서 팀의 승리를 지켜줄 수 있을지는 의문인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손동현하고 김민수가 없는 KT 불펜이 박영현 없이 3이닝을 완벽하게 막기는 더 어렵다고 보기 때문에 지금 뭐 KT 상황은 불펜이 굉장히 큰 불안 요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지금 어쨌든 두산도 불펜 상황이 굉장히 좋지 못하다는 점, 연투를 한 사람이 지금 4명이 있고, 뭐 김택연 같은 경우에도 뭐 인후통으로 인해서 지금 2경기 연속 결장을 했다 보니까 두산도 어쨌든 불펜의 상황이 좋지 못하다는 점, 그리고 뭐 두산 타자들이 어쨌든 잠실에서의 타격이 너무 저조하다는 점, 뭐 홈 구장으로 쓰고 있는 잠실에서 지금 두산 같은 경우에는 평균 득점이 3.6점인 걸로 알고 있고, 평균 타율도 2할 4푼대로 굉장히 저조하다는 부분에서 저는 뭐 선발과 타격의 차이로 인해서 KT 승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보실 때 KT 불펜 도저히 못 믿겠다. 아무래도 박영현이 지금 연투한 상황이고 손동현하고 김민수가 빠져있다 보니까 안정감이 굉장히 떨어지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뭐 KT가 한두 점 리드를 점하고 있는 상황에서 리드를 못 지킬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하시는 분들은 그냥 저는 패스하는 게 맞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 이제 삼성하고 LG 경기입니다. 삼성은 이승현, LG는 송승기가 선발 투수로 나섭니다. 양 선발은 크게 차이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게다가 이 라이온즈 파크인 점을 감안을 하게 되면은 사실상 투수에 대한 분석보다는 당연히 타자들에 대한 분석이 중요한데 지금 LG의 이 타격 상황이 너무 답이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LG의 경우 지금 타선을 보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 김현수, 오스틴, 문보경으로 이어지는 중심 타선에서 해결을 해주면서 지금까지 어쨌든 좋은 성적을 유지하고 있는데 지금 뭐 오스틴이 부상으로 빠진 그러한 상황이고 문보경은 6월부터 계속해서 극심한 부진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뭐 최근 어쨌든 신민재가 리드오프로서 굉장히 좋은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득점이 잘 안 나고 있는 LG의 상황입니다. 중심 타선이 초반에 올 시즌 초반에 보여준 이 해결 능력이 좀 클러치 능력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득점이 굉장히 떨어진 그러한 상황이고, 게다가 이 박동원마저 최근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확실히 이 LG 자체는 지금 득점력이 많이 내려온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저는 라이온즈 파크면 무조건 이제 타격을 우선시 보는데 타선 자체에서 어쨌든 삼성이 확실히 우위에 있는 경기로 저는 이번 경기 그냥 삼성승, 그리고 이제 승 1패 삼성승까지 이렇게 두 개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격의 차이로 인해서 삼성 쪽을 보는 그러한 경기이고, 다음 경기 이제 기아하고 롯데 경기입니다. 기아는 내일, 롯데는 나균안이 선발 투수로 나섭니다. 이 경기는 그냥 선발 차이에서 끝난 경기라고 저는 봅니다. 안 그래도 홈에서 더 잘 던지는 네일인데, 위기관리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네일인데 나균안이 어쨌든 기아를 상대로 굉장히 약한 투수라는 점, 게다가 나균안이 기아 원정 5연패를 기록 중이라는 점에서 초반부터 기아가 치고 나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게다가 최근 이제 기아에는 필승조로 나오고 있는 전상현, 조상우, 정해영 이 세 명이 굉장히 안정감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기아가 리드를 지키는 데에도 큰 문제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롯데 같은 경우에는 뭐 최준용하고 김원중 이 두 명이 연투 중인 그런 상황이고, 아무래도 이 김원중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이 홈과 원정에서의 기록 차이가 굉장히 심하다. 원정에서는 굉장히 안정감이 많이 떨어지는 투수라는 점, 그리고 어쨌든 이번 경기 등판을 하게 되면은 3연투라는 점을 감안을 하면은 롯데가 뭐 한두 점의 리드를 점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해도 저는 9회 김원중이 나오게 되면은 리드를 지키지 못할 가능성도 굉장히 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기 선발에서도 굉장히 기아가 우위에 있는 경기, 그리고 불펜도 기아가 확실히 우위에 있는 경기로 투수 마운드의 차이로 인해서 저는 기아 승과 기아 마헨 이렇게 두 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국내 경기 중에서 가장 고민할 필요가 없는 경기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 이제 NC하고 SSG 경기입니다. NC는 로건, SSG는 앤더슨이 선발 투수로 나섭니다. 둘 다 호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최근 로건의 페스트볼 컨디션이 굉장히 좋고 직전 경기 두산전에서 이 체인지업하고 슬라이더를 통해 가지고 타자들의 타이밍을 갖고 노는 게 너무 인상 깊었습니다. 그리고 앤더슨의 경우 직전 경기 이제 한화를 상대로 리베라토에게 홈런을 맞으면서 무너지긴 했지만 최근 공의 구위 자체에는 큰 문제가 없고 올 시즌 NC를 상대로 완벽한 피칭을 두 번이나 보였다는 점에서 두 선발 모두 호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그러한 경기로 보여집니다. 결국 타격과 불펜이 중요할 것 같은데 NC는 직전 경기 한화와의 경기에서 연장 승부를 치르면서 뭐 거의 5시간 경기를 치렀고 체력적인 부분에서 어쨌든 열세에 있다는 부분, 그리고 마무리 유진혁이 이제 멀티 이닝을 소화했다는 부분, 그리고 연투를 한 상황이라는 점을 감안을 하면은 SSG가 뭐 체력적인 부분에서도 확실하게 우위, 그리고 이제 불펜 상황에 대해서도 확실히 SSG가 우위를 점하는 그러한 경기다 보니까 뭐 타격은 비슷할 수 있어도 불펜의 안정감 측면에서 SSG의 압승을 보는 그러한 경기로 저는 이번 경기 이제 SSG 승, 그리고 이제 언더 이렇게 두 개 보도록 하겠습니다. SSG 타선을 못 믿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땐 언더 쪽 가는 게 나아 보이고, 그 다음에 뭐 SSG 타선 못 믿긴 하지만 NC의 불펜도 더 못 믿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SSG 승 쪽으로 접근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